이번에는 이제 독일, 우리 그 smartgtec에서는 독일 그 르노스사 제품을 하고 독일의 그 말리 제품을 취급을 하고 있는데, 이번엔 독일 말리 제품에서 나오는 그 Smart Ventilation이라는 제품의 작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이제 리모컨을 가지고 이제 컨트롤하는 방법입니다. 요거는 여기를 눌러 가지고 이렇게 빼면은 이제 이렇게 빼지고요. 이게 이제 지금 빨간불이 이게 쭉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리모컨하고 이 본체하고 지금 페어링이 아직 안 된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을 3초 동안 누르면은 불이 이제 깜빡깜빡 하거든요. 그럴 때 요 손을 놓지 않고 요 가운데 on off 부분을 눌러주면 이제 불이 꺼지면서 이거랑 이거랑 이제 페어링이 된 겁니다. 그러면 페어링이 된 상태에서는 이제 플러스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이제 풍량이 표시가 되죠. 3단계. 그 다음 이제 마이너스를 하면 2단계, 또 하면은 1단계. 이제 요거 끄면은 불이 들어오면은 이제 꺼진 상태. 요게 이제 작동하는 이제 방법이죠. 다시 on off를 누르면은 불이 꺼지면서 이제 작동을 하는 거죠. 이제 내가 3단계 이렇게 하면 이제 2단계. 그리고 만약에 이제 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이게 작동이 되면서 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이제 필터를 교환하라는 경고등인데, 필터를 교환하고 다시 처음 방법으로 이렇게 리셋을 시켜주면은 이제 리셋이 되는 거죠. 간단하고 이제 여기 리모컨은 이렇게 누르면 여기 빨간 불이 만약에 안 들어오면은 여기 건전지가 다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사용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리모컨은 여기 조그만 그 어떤 그 저기 십자 드라이버로 빼가지고 이 안에 동그란 그 건전지가 있는데 그거 가지고 가서 그 문방구에서 똑같은 거 달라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뭐 1,000원이나 뭐 그 정도에 살 수 있는 거니까 그걸 교환해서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리모컨이 없으면 이제 작동이 안 되는 방법인 거죠. 요거는 내부를 보면은 요건 이제 소음 방지 패드라고 하는 거고요. 소음을 방지할 수 있는 패드고, 요거는 이제 G3 필터가 돼 있는 거고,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요거를 빼면은 요거만 탈거하면 이게 전체가 나오니까 나와서 이제 요 그 저기 뭐야 본체를 열교환 소자를 청소를 한다든지 할 수 있는 거죠. 간단하게 이제 요건 뭐 간단하게 가서 이렇게 끼워주면 딸깍하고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작동을 하는 거죠.
We finally made it. We finally made it. We finally made it.